자, 던파듀얼 발표는 첫 번째. 자, 일단은 스위치판으로 발매합니다. 스위치는 생각보다 판매량도 많고 많이 깔린 상태도 있긴 한데 어제 크로스 플랫폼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막 유저가 합병할 것 같진 않고요. 그냥 좀 나뉠 것 같은데 스위치 나왔으니까 판매량은 좀 더 올라가겠지. 봄에 발매한다. 2023년 봄에 발매. 던파듀얼 대규모 밸런스 패치. 배틀 밸런스 조정. 100개 이상의 항목을 전부 강화. 100개 이상의 항목을 전부 강화인데 100개라는 거는 기술명 하나씩, 패시브 하나씩 뭐 이런 거 등등등 하잖아요. 저 근데 100개 이상 내가 봤을 때는 공통상 한 열 몇 줄? 10줄? 캐릭터별 하나씩이니까 그런 거 포함해가지고 얘들 내가 볼 때 캐릭터가 이게 한 16명인가? 캐릭터별로 한 5, 6줄, 많이 주면 6, 7줄? 근데 만약에 그냥 수치 조정만 하는 걸로 예를 들어 막 더블 거는 가드 브레이크 데미지를 살짝 줄였습니다. 뭐 이런 거 등등. 수치 변화 상인 거면은 이거는 좀 애매하죠. 플러스 마이너스 수치 변화 정도는 보는 걸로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한번 접었더니 이제 잘 안 돌아와요. 나 근데 이게 오히려 너무 많아가지고 이 100개 이상 게 있잖아요. 이게 봐야 알겠죠. 물론 얼마 잘한 건 봐야겠지만 엄청 많이 있는 거는 약간 수치 변화하는 게 오히려 좀 조절하기 쉬워가지고 그게 높거든. 하나하나 막 예를 들어 이거 hitbox나 뭐 판정이나 뭐 이런 거 싹 다 바꿨습니다. 이런 걸로 했으면 좋겠지만 그런 걸로 했을 것 같진 않아. 100개 이상 뭐 그래도 다 건드긴 했다는 거예요. 게이지 조정. 전캐릭의 체력과 가드 게이지가 증가. 좀 걱정되는 게 예를 들어 막 2단 심판관 이제 체력이 막 900에서 950 되고 나머지도 막 50 정도 늘었다. 50. 게다가 가드 게이지 수치도 여기서 뭐 예를 들어 한 칸 덜 까이게 덜 까이게 수치 조정을 했다고 할 수도 있긴 한데 요거는 사실 배편 애들 상향 많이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템포가 빨라져서 뭐 그게 될 수도 있다고 볼 수도 있는데 지금 템포에서 근데 체력이랑 가드 게이지 증가하면은 일반적으로 한 게임 시간이 10초 20초 더 걸릴 것 같거든. 이것도 일단 배편이랑 같이 봐야 돼. 엄청 많이 증가했을 것 같지 않아? 한 50 정도 증가했을 것 같은데. 각성기 이거 패시브는 편차가 좀 심해가지고 이거는 히트맵 벽파에서면 드래곤나이트에 막 마나 많이 채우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등등등 좋은 거는 좋고 나쁜 거는 좀 시저에서 좀 티가 나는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안 좋은 거는 상향하고 좋은 거는 냅두고 그냥 나쁜 거는 좀 약간 rework 형식? 벨페 때 근데 이건 예상하긴 했어요. 베타 때부터 패시브 이거 나뉜 순간부터 편차가 있을 텐데 이거는 패치하겠지? 반년 만에 드디어. 방어 강화. 회피 이동을 더 쓰기 좋도록 강화. 구르기 뭐 무적 시간 아니면 뭐 거리 뭐 할지는 모르겠는데 구체적인 그 수식이 없어가지고 이건 몰라요. 더 쓰기 좋도록. 더 좋다는 게 아니라 성능 좋은 게 아니라 더 쓰기. 뭐 코멘트 더 이상 편하게 할 방법이 없긴 한데 더 쓰기 좋도록. 이것도 약간 두리뭉실한 말이기 때문에 나와봐야 돼요.
아직 수행이 부족해. 좀 더 강해질 거야.
일단 해서 12월에 뭐 추가된다고 하니까 이거 막 패치도 다 뜨겠죠. 근데 12월 지금 초잖아. 근데 여기서 December라는 거는 내가 봤을 땐 12월 말에 패치하는 게 아닐까. 보통 중순이잖아. 그럼 날짜가 떠. 이번에 길티기어 날짜가 뭐 15 이렇게 뜨는데 앞에 내용은 아직 패치도 안 나와가지고 모릅니다. 이거 이 부분이 변경될 거다 하고 이제 대략적으로 본 거여가지고 실제로 어떨지 몰라요. 방향성을 좋게 할지는 몰라. 뭐 지금보단 낫겠지만 약간 죽창 더 지금보다 죽창을 좀 덜하게 하면서 다른 캐릭터 다 할만하게 뭐 바꾸는 상향 편주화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실제 나와봐야 돼 이거는 실제로 좀 약간 재밌게 바뀌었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제 블레이드, 이건 제가 봤을 때는 벨페로 한 3개월 버틴 다음에 길티기어처럼 비슷하게 한 3개월 뒤에 나오지 않을까. 약간 멋있고 예쁘고 다 기대한 예상, 반 기대하고 반 예상했던 그 캐릭터긴 한데 너무 짧게 나와가지고 일단 밸런스 패치, 이거는 근데 예전에 얘기한 거 그때 복습이어가지고 편차가 좀 있는 캐릭터를 지금 상위권 캐릭터에 맞춰 좀 그런 식으로 맞추겠다. 밑에 있는 캐릭터 좀 올리는 패치로, 위에 있는 캐릭터는 가만히 있거나 살짝 뭐 업그레이드 뭐 너프한 식으로 뭐 이렇게 하는 것 같고, 이건 네커먼 편의성 업데이트죠. 크로스 플레이 기능구요. 이것도 원래 11월 달까지인가 그때지 했어야 되는데 이번 12월로 서버가 좀 불안정해서. 근데 업데이트 시간이 발표했어. 12월 15일 목요일, 이제 아마 점검 날짜죠. 목요일이. 상위 평가 캐릭터 이외의 성능 강화, 약간 중하위권 애들 전체적인 강화 및 추가가 아닌 캐릭터 간 성능 격차 해소. 엄청 커다란 rework보다는 그 애들 뭐 판정이라든가 뭐 기본기 뭐 등등등 hitbox 뭐 등등 그런 거 패치일 것 같긴 한데 밑에 변화 애들 좀 강하게 만든다는 거. 근거 소사이스 등을 제외한 공격, 그네스 제외한 공격 기저 손상 보정 추가. 그네스 빼고 나머지 거를 좀 더 덜 들어가게 한다. 그럼 지금보다 이것도 좀 죽창이 좀 덜하게 만드는 식으로 가네요. 던파듀얼 포함해가지고 약간 이런 게 많은 것 같아. 그 다음 수비치 반겨 도왔을 때의 리턴의 향상. 이거는 딱 읽기 좋았는데 텐션 게이지랑 리스크 게이지가 가다할 때 텐션 게이지 많이 차고 리스크는 덜 차게. 뭐 소울 1S가 뭐 지금보단 덜 아프게 상황 덜 난감하게 나온다는 거지. 그래도 뭐 여전히 공격자 좀 유리긴 할 거야 여전히. 일단 나중에 공식 사이트에서 공개할 예정이래 이거는. 그다음 네트워크 모드 업데이트. 그러니까 대전 상대와 회선 및 핑 표시. 근데 이것도 예전에 말했죠. 알코 상단 그거 로딩 너무 긴데 그거 단축했고, 이것도 똑같은데 랭크타워에서 계층 변동할 때 1층 10층 뭐 천상계 포함인지 모르겠는데 그거 왔다 갔다 해서 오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올라갔습니다 한 거. 바텐더 연출 그거 on off 할 수 있는 거. 이것도 변동 그 연출 떠더라도 한 번 앉았어요. 이게 한 판 하고 올라갈 때 있거든. 그래도 세 판까지 할 수 있도록. 게다가 이제 한 층 풀로 차면 나머지 층 있잖아요. 사람 없는데 계속 거기만 들어가지는데 이제는 선택할 수 있는 옵션. 수동 선택하면 32명까지 가능.
만약에 그냥 개인 트레이닝 모드로 들어가는 거면 24명까지. 그 다음에 적정 계층의 변동 조건을 조정하여 보다 동일한 수준의 상대 매치하기 쉽고 동일한 스킬 레벨에서 상대와 더 쉽게 매치할 수 있도록. 근데 이거는 1층에서 10층까지. 거기 내용은 내가 볼때 천상계는 똑같을 것 같아. 천상계는 한 층밖에 없어서 뭐 거의 대부분이 1층 10층 그쪽 내용이지. 천상계는 제가 볼 때는 똑같은 것 같아요. 23년에 배포 예정 엑박 패스에서 이것도 추가한다 미리 얘기했었는데 플스랑 PC랑 똑같이 크로스 플레이. 뭐 인원도 많아지니까 뭐 나쁠 건 없긴. 길티기어 쪽은 이제 신이 발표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내용은 이게 끝이긴 해요. 이거 어나더 스토리에 있던 다크 컷신이죠. 근데 지금 이 어나더 스토리는 배드맨과 바이켄, 딜라일라가 메인인데 신도 나오고 램도 나오지만 너무 짧게 나오는데 이것도. 넥스트 데어데블 커밍 3월 신캐 추가. 근데 여기서 침대가 지금 보였지. 배드맨의 그 침대인데 배드맨이 이제 없으니까 동생인 딜라일라의 가능성이 높다. 딜라일라 근데 모습이 없죠. 근데 사람들이 <laughs> 몇 명 막 그게다 여기서 갑자기 막 팔랑크스 이거 있잖아. 얘 이거 보인 거 한 명 신이지만 팔랑크스 나온다고. 나는 팔랑크스 난 좋아하긴 하거든. 멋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아. 아, 나오면 나는 괜찮아. 오히려 좋아. 그래서 여기 떡밥 나왔는데 아마 3월 캐릭은 딜라일라 가능성이 있다. 딜라일라.